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 바로 천만 원짜리 수입 중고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천만 원짜리 중고차라고 하면은 보통 국산차 내지는 연식 키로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수입차를 생각하기 마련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그런 편견들을 다 깨부실 그런 수입 중고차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대인 천만 원대 중고차로 준비했는데요. 키로수가 오만 킬로미터밖에 채 타지 않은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에 컨디션 너무너무 좋은 수입 중고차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런 중고차가 있어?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와 함께 차량 바로 한번 보러 가시죠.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제가 추가적으로 누구나 조건 없이 십만 원씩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쉬운 방법인데요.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다면 저희가 조건 없이 누구나 십만 원씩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BMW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조이라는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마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라는 차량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요, 비엠더블유를 대표하는 준중형 알브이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준중형 알브이 차량답게 연비가 미쳤습니다. 공익 연비가 십칠 킬로미터 내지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온다고 하니까요. 굉장히 좋은 주행 성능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모델 간단하게 제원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입니다. 거기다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컨디션 잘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출고 당시 가격이 사천만 원 정도 했던 굉장히 비싼 금액에 거래가 됐던 차량인데요. 오늘 판매 금액이 앞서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천만 원대 나와 있습니다. 판매 금액 천사백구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BMW 이 시리즈 오만 킬로미터짜리 판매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차량의 가장 좋은 장점은요, 이 트렁크 면에 있는데요. 일단 제가 이 열을 육 대 사 폴딩을 해놨습니다. 육 대 사 폴딩을 하면 요 정도의 트렁크 공간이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정도 공간이면 저희 사장님들 좋아하시는 낚시 캠핑 여러 가지 다용도로 사용하셔도 넉넉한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중준형 알브이 차량을 꺼려 하신 분들 이유가 뭐냐? 옵션이 딸린다예요. 하지만 오늘의 차량은요, 전 세계 모든 준중형 알브이 차량을 대표해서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옵션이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고 있고요. 후면부 디자인 또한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도시적으로 타셔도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도시적인 느낌이 나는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모델 전체적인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천사백구십만 원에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BMW 준준형 알브이, 이것도 굉장히 놀라운데요. 실내 감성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어, 굉장히 깔끔한 건 당연한 것 같고요. 위쪽으로 살펴보시면요, 굉장히 넓은 썬루프 개방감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까지 들어가 있는 파노라마 듀얼 썬루프이기 때문에 이 열 좌석에서도 개방감 넓게 함께 주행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시트 쪽도 살펴보시면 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가죽 시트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도 살펴보시면요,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야간에 보시면 굉장히 분위기를 잡아줄 수 있는 한 가지의 요소로 작용이 될 것 같고요. 가운데 보시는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넓게 나오고 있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선명하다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으로 보시면 당연히 버튼 시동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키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두 벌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전자 파킹과 함께 이쪽에 보시면, 어, 디스플레이를 조절할 수 있는 조그 셔틀 형식의 리모컨이 함께 장착되어 있네요. 자, 핸들 쪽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핸들 쪽에도 많은 버튼들 보여주실 텐데요. 이쪽에는 핸즈프리 리모컨, 이쪽엔 속도 limit 장치가 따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완전 무사고의 BMW 준준형 알브이, 바로 BMW 이 시리즈 차량이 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해당 모델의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